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칠일 하남교회 유초등부 말씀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교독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사님 문하면 여러분 답하겠습니다. 팔십이 문 사람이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지킬 수 있습니까? 팔십삼 문 율법을 범한 모든 죄가 동등하게 악합니까? 팔십사 문 모든 죄가 마땅히 받아야 할 보응은 무엇입니까? 팔십오 문 우리의 죄로 인하여 마땅히 받아야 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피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주의 말씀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를 주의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고 우리의 환경을 뛰어넘어 주의 말씀을 듣고 배울 때에 하나님 우리 삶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하는 각 가정을 찾아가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배하는 우리들을 통하여서 우리 가정 가운데 평안이 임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영광 홀로 받아주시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우리 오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고 다음은 여러분이 읽고 우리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선생님 먼저 읽겠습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아멘. 우리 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거룩한 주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한 주일. 자, 하나님은 미디안 광야에 머물고 있던 모세를 떨기나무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기 전에 하나님께 한 가지를 여쭈어 봅니다. 무엇을 여쭈어 봤을까요? 우리 성경 본문 출애굽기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아가기 전 모세는 하나님께 어떤 한 가지를 질문합니다. 무엇을 질문했고 하나님은 무엇라 답변하셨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두 절인데 절수는 많지만은 우리 천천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자, 모세는 무엇을 여쭈었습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는 하나님의 이름을 여쭈었습니다. 자, 모세가 하나님께 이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아갈 텐데 누가 나를 보내었다라고 말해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하셨습니까? 하나님 모세에게 <clears throat> 자신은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지만 하나님은 태초부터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태초부터 이 모든 시작의 처음 되시고 하나님이 이전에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처음의 근원이 되시며 누구도 하나님을 만들지 않았고 하나님은 그 자체로 홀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은 자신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라고 하나님을 부릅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스스로 존재하시는 그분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존재하시는데 우리는 그 이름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부르지 말라고 하시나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인데, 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이렇게 부르지 말라고 하십니다. 뭐라고 하십니까? 자, 우리 오늘 본문 함께 읽었던 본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부르지 말라고 하셨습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망령되게라는 뜻은 가치 없이 부르지 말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내 마음대로 내가 필요할 때 막 부르는 거예요. 지금 이 그림을 보면은 동생을 때려놓고 이제 와가지고 하나님께 제가 하나님 동생을 때리지 않겠습니까? 않겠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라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입맛대로 가치 없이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는 거예요. 특별히 뭐 그런 게 있겠죠. 여러분 친구들 사이에서 여러분이 맹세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버립니다. 나는 내가 정직하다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해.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가치 없이 부르는 것을 뜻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우리 마음대로 불러서는 안 되는 이름입니다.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와 교제하시기 위해 자신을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 외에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만든 피조물 인간과 교제하고자 하시는데 이 인간이 하나님을 부를 방도가 없으니까 자신을 여호와 하나님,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라고 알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부를 수 있냐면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 예배할 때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불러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를 때 그것에 대해서 죄가 없다. 즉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죄다라고 말씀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는 또 무엇을 지키라고 하셨습니까? 자, 하나님은 일주일 중에 일곱째 날을 어떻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자, 어, 우리 본문 말씀 어, 우리 팔 절 한번 읽고 십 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전사님 먼저 읽고 다음 여러분 읽고 우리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전사님 먼저 읽겠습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우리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자, 하나님은 일주일 중에 일곱째 날을 안식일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날 어떻게 지키라고 했습니까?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일곱째 날을 안식하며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이 안식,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곱째 날을 안식하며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을까? 자, 그것은 우리 본문을 찾아봅시다. 자, 우리 아까 읽었던 마지막 절 이십 장 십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오 장 십오 절 말씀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자, 그리고 신명기 오 장 십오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신명기 오 장 십오 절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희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게 하느니라. 아멘. 자, 안식일을 방금 전에 출애굽기 이십 장 십일 절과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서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하는 두 가지 이유가 나왔습니다. 우리 첫 번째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첫째, 하나님께서 먼저 세상을 육 일간 창조하신 후에 안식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일주일 중에 육 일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은 안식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께서 이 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세상을 창조하셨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따라서 안식하며 하나님이 주신 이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함께 읽겠습니다. 시, 시작. 둘째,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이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구원을 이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그날을 보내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날을 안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은 주일에 안식하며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주일에 쉬면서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의 구원을 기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무엇이겠습니까? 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육 일간 세상을 창조하셨고 안식하셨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것처럼 우리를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고백하며 거룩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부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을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거룩하게 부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거룩한 주일을 소중히 여기며 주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높이는 우리 모두가 됩시다. 자, 우리 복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두 가지를 명령하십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뭡니까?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이스라엘 지도자로, 하나님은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시고 모세가 하나님께 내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누가 나를 보내었다라고, 보내었냐, 보내었다라고 말씀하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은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무엇라고 부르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은 자신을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스스로 계시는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왔지만 하나님은 그 누구로부터 나오지 않으시고 태초부터 홀로 존재하시는 유일한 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이라 부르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망령되게는 무슨 말이죠? 가치 없이 불러서는 안 돼요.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 됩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아가야만 된다고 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했습니다. 안식일에는 그 어떤 것도 하지 말고 쉬라고 하셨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신 이유는 두 가지가 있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뭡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육 일간 세상을 창조하시고 마지막 날 안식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함께 안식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는 건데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되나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셔가지고 우리를 죄와 죽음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안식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창조하심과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하기 위해 가장 좋은 것은 뭐라고 했습니까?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교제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름을 주셨고 우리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셨고 또 안식하게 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예배를 하나님께 주일에, 거룩한 주일에 안식일을 지키면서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 하나님께 주신 이 안식일을 충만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자, 우리 끝으로 주기도문하고 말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우리 큰 목소리로 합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한 주간의 삶도 열심히 살아내고 또 안식일을 기대하며 우리 다가올 주일 함께 드릴 예배를 기대하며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든 어린이 될 수 있도록 전도사님 간절히 바라고 기도하겠습니다. 모두 한 주간 화이팅하고 다음 주에 보겠습니다. 모두 안녕.